오늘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이제 네 번째 시간인데 오늘은 10번째에서부터 13번째의 이제 내용들을 봅니다. 질문으로는 14번부터 19번인데 이 내용이 죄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왜 크리스마스 이브에 죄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제가 한참 고민했거든요. 마지막 이 시간에 말씀을 바꿔볼까? 그런데 생각을 해봤더니 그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목적이 이 죄의 해결 때문에 오셨으니 우리가 이 죄의 문제를 분명하게 알고 나갔으면 좋겠다. 그리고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면 조금 더 기쁨이 넘치겠다. 그 생각이 들어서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통해서 온 세상이 운행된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구원을 받게 된다. 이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께서 무한하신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됐을 때 확신이 됩니다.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입니다. 능력도, 시간도, 장소도, 뜻도, 계획도 모든 것이 무한하신 분이시기에 그분의 뜻을 거스릴 어떠한 존재도 없고 그분이 계획하신 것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과정들 가운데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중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던 죄의 문제, 그 죄의 문제에 대한 내용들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자, 우리의 질문을 한번 제가 이제 쭉 나눌 텐데 뭐냐면, 첫 번째 질문은 죄는 무엇일까라는 겁니다. 죄는 무엇일까? 그 소요리 문답의 답에는 이렇습니다. 죄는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못한 것과 그 법을 어기는 것이다. 죄는 무엇일까? 라고 물어보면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규칙을 지키지 못한 것, 아니면 법을 어긴 것, 이것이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이거 하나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속에 탁 박아두셔야 됩니다. 죄라고 하면은 살인하는 게 죄예요, 도둑질하는 게 죄예요. 그것이 아니라 죄는 제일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것이 죄이다. 이것을 생각했을 때에 이 다음 질문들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해가 되기 시작할 겁니다. 무엇일까요?
자, 우리의 첫 조상이 만들어진 그 상태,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만들어주고 그 천지동산에서 잘 행복하게 살고 있었는데 그 지위에서 타락하게 된 죄가 무엇일까? 그것은 우리 아이들은 알고 있죠? 그쵸? 우리의 첫 조상이 타락하게 된 죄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아름답다, 너무나 좋다 하셨던 그 지위에서 떨어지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했던 열매, 선악과를 먹게 된 이유입니다. 그런데 아까 제가 죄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죄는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 않았을 때, 어겼을 때. 그래서 이 첫 조상 아담과 하와가 그 죄를 지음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죄가 들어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질문이 답이 되는 거죠. 아담의 첫 범죄로 모든 인류가 타락했습니까? 네, 맞습니다. 아담의 범죄함으로 인하여서 그 안에 있는 죄는 하나님의 형벌로 인하여서 모든 인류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모든 인류가 하나님의 에덴 동산에 지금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같은 장소에 하나님과 같은 그곳에 있지 못하게 된 것입니다. 그와 함께 타락했기 때문이죠. 우리가 죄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타락하게 된 죄가 무엇일까요? 죄송합니다. 질문이 잘못됐네요. 타락이 인류를 어떠한 상태에 있게 됐을까? 비참한 상태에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질문은 지금 잘못 나온 거예요. 타락이 사람들을 어떤 상태에 거하게 했을까? 비참한 상태. 우리는 지금의 이 삶에 대해서 그냥 일반 사람들은 나 비참하다라는 생각을 전혀 갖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준 자체가 그냥 이 세상의 기준을 두고 있기 때문에 그냥 이 세상에서 돈을 뭐 많이 갖게 되면 난 비참하지 않아. 나는 괜찮아. 나는 조금 더 맛있는 걸 먹고 있으면 나는 괜찮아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것의 비교 대상은 하나님이 처음 우리를 만들어 주셨을 때, 그 아름다운 동산에 있었을 그 우리의 지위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수백조 원, 수억조 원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 상태에 비하면 여전히 비참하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죄에 의해서 사망으로 달려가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타락한 사람은 어떠한 죄성을 가지게 됐냐면 원죄를 갖게 되는데 무슨 얘기냐? 하나님의 선함을 찾지를 못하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람이 죄를 가지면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찾지 못하게 되는 거죠. 내 힘만으로는 하나님을 알 수도 찾을 수도 없게 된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어떤 비참함에 놓였을까요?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아래에 놓이게 됐고 모든 비참한 가운데 죽게 되고 영원한 지옥 형벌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 질문들 어렵다 생각하면 굉장히 어렵지만 간단하게 생각하면 이것입니다. 죄가 들어왔고 우리가 죄를 지었고 그 죄로 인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이 보기 좋다라고 하셨던 그 가장 아름다웠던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행복을 누릴 수 있었던 그 상태에서 지금 이 세상 날마다 뭔가를 더 움켜쥐려고 싸우고 있는 무언가 부족이 있는 그 세상 가운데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누군가는 많이 갖고 누군가는 적게 갖고 있기 때문에 서로 악의 다툼이 날마다 있는 질투와 시기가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고 전쟁으로 많은 이들이 죽어가는 세상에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우리는 지금 조금 나은 대한민국이란 나라에 살고 있기 때문에 무언가 부족하다, 무언가 조금 미진하다 그런 생각을 좀 덜하지만 이것은 상대적으로 덜한 것이지 또 다른 비교 대상이 나타나면 우리는 그 안에서 아, 우리는 왜 이렇게밖에 못 있을까? 그런 비참함을 경험하고 있다는 거죠. 가장 비참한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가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지 않으셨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을 알게 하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 것이다. 그래서 우리 주위를 한번 찾아보십시오. 주위에 믿지 않는 분들을 보시면은 아무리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더라도 이것이 참된 신이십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복음을 전해도 그분들은 믿지를 않습니다. 받아들이질 않아요. 왜요?
사람은 죄를 가지고 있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능력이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결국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복음을 믿지 못한 이들은 영원한 형벌, 지옥에 가게 됩니다. 우리가 그런 상태에 빠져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주 아주 위험한 상태, 아주 아주 비참한 상태에 빠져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한 가지 한 가지씩 우리는 조금 더 자세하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아까 죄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죄는 무엇이었을까요? 잘 생각해 보십시오. 죄는 무엇이었을까요? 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지키라 한 명령을, 규칙을, 법을 지키지 않은 것이 죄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라 명하셨던 것을 지키지 않았을 때 그때가 죄를 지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무한하시다라고 했습니다. 제가 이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에요? 무한하신 분입니다. 어떤 게 무한할까요? 선하시고요. 그리고 의로우시고요. 사랑이 넘쳐나시는 분입니다. 네, 맨 처음에 제가 거룩하시고 선하시고 의로우시다고 했죠. 그러면 무한하시다라는 것은 거룩도 무한하시고 의로운 것도 무한하시고 선함도 무한하시다는 겁니다. 그러면 절대적이란 거죠. 자, 하나님을 반대하는 것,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것, 그것이 절대적인 선의 반대, 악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악은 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죄는 무엇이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하나님이 지키라 한 명령과 규칙을 지키지 못한 것. 왜요? 하나님은 선이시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 죄가 어떻게 해서 우리에게 들어왔느냐 이것입니다. 죄는 마귀에 의해서 들어왔습니다. 근데 마귀가 왜 이런 질문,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마귀는 왜 하와에게 유혹을 했을까? 아담도 있었는데. 하와의 자유의지가 하나님을 배반하기에 조금 더 가까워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혹을 했어요. 어떻게 유혹했을까요? 의심하도록.
죄는 하나님을 의심할 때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제가 왜 하나님이 무한하시고 절대적이다, 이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냐면, 하나님한테 빈틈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 사람은 기본적으로 그래, 하나님은 빈틈이 있어. 하나님도 구멍이 있어. 그러니까 내가 그 빈틈을 찌를 수도 있어라는 교만함이 생긴다라고 합니다. 사람의 습성이 그렇대요. 사람이 어느 순간에 하나님을 잘 믿고 있던 성도도, 어느 순간에 하나님이 빈틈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고 의심을 하게 되면 그 순간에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되는 불신이 생기게 되고, 그 순간에 내 안에 내가 결정해야지 라는 놀라울 만한 마귀의 죄가 바로 스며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지금 지냈던 그 모든 순간들을 한번 돌이켜보시면 어느 때 내가 죄를 졌을까? 내가 언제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거절하고 또 잊었을까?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절대적인 분이시지. 그래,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지. 하나님은 어느 순간에도 계시지. 그것을 잊어버렸을 때에 우리는 죄를 짓는 겁니다. 하나님 못 보실 때도 계시겠지. 내가 손을 이렇게 들면 하나님은 눈을 가릴 수 있겠지. 이 생각이 들 때 잊지 않으셨을까요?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도 아, 그래, 내가 그때 그렇게 죄를 짓는데 지금도 짓고 있네? 스스로 좀 반성이 많이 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내가 언제 하나님을 의심하고 있을까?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내 생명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기에 내가 생명을 얻었다라는 그 은혜와 감격이 충만한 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순간에 하나님보다 예수님보다 더 소중한 것들을 세웠던 때가 언제였을까? 한번 고민해 보시면 아, 내가 언제 하나님을 의심했구나, 그것을 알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죄가 들어왔는데 이 죄가 아담의 죄입니다. 근데 아담의 죄가 전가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전가의 의미는 잘못이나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떠넘기는 행위라고 하는데, 그 후손에게 그 죄가 이어졌다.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그 죄가 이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 말씀대로 죄는 전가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위대하다 생각했던 그 다윗 왕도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51편 3절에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그러니까 내가 죄를 짓지 않았을 때에도 나에게는 죄가 이미 있었다라고 다윗은 고백했다는 거죠. 옛사람, 죄로 인해서 어그러진 영혼의 존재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지 않았고, 그리고 이 원죄는 우리 마음을 항상 더럽히는데 그 능력은 세상을 흔들 만큼 강력합니다. 이 죄가 해결돼야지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이 죄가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을 의심하고 영원히 하나님을 배반할 겁니다. 악을 향한 성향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우리에게 죄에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한데 안타깝게도 우리 스스로한테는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겁니다. 완치 능력이 없다는 거죠. 아무리 도덕적으로 산다고 하더라도 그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 아니라 내 스스로 세운 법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문제의 해결이 필요합니다. 구약에서도 그렇고 신약에서도 그렇고, 신약의 대표적인 그 인물 중에 생각나시는 분 중에 바울 어떠십니까? 그의 삶을 봤을 때에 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 정말 열심히 복음을 전했죠. 본받을 만하고 정말 그 능력이 놀라웠습니다. 감옥 문이 열리고 쇠고랑이 풀어지고 그리고 아픈 자가 낫고 놀라운 일들이 그를 통하여서 이루어집니다. 귀신의 그 능력을 막아버리고 쫓아내고 그 바울이 어떻게 고백했을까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야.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분명하게 우리에게는 도움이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필요합니다. 우리는 어떤 상태일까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비참함. 죄로 인한 비참함. 더할 나위 없이 슬프고 끔찍한 상태. 내 삶이 슬픔으로 가득 차고 더 이상 희망이 없는 상태. 우리는 비참한 죄에 눌려 있었습니다.
죄인의 삶, 어떤 삶일까요? 하나님과의 교제를 잃어버리고 사탄의 지배 아래 놓여있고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아래 놓여있던 그 이 땅의 비참한 삶을 우리가 살고 있었다는 겁니다. 죽음 아래에, 지옥의 정죄 아래 놓여 있었습니다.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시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복음입니다. 우리에게는 복음이 필요했습니다. 구원의 하나님께서 무한하신 능력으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어떠한 능력도 없기에 해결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이 무엇일까요? 앞에 이제 내용이 나왔죠? 누가 필요할까요? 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하나님의 복된 소식인 이유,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복음의 시작이고요, 복음의 정수이고요, 복음의 완성입니다. 예수님을 통하여서 우리는 죄의 문제를 해결받았습니다. 아멘이신가요? 예수님을 통하여서 그 비참한 가운데 살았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그런 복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존재가 되었다는 겁니다. 세상은 희망을 잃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복음을 믿는 우리는 희망을 가지며 살아갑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그것은 잃어버린 양을 찾기 위함이라고 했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위험에 빠진 그 양을 찾기 위함입니다. 택함받은 백성이 더 이상 이 세상에서 외롭게 죄의 사슬에 매여서 고통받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스스로 십자가에 몸을 바쳐서 그 피를 다 흘리셔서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기념하는 그런 시간이 옵니다. 요즘 세상을 둘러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탄생에 대한 의미를 지우려고 하죠. 심지어 어떤 운동까지 벌어지냐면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말자라는 운동이 미국에서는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우리 잘 생각해 보시면 우리 주위에서도 성탄절이라고 하기보다 그리고 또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단어를 보기에 되게 어려워진 시대에 살고 있죠. 우리가 어렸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길거리 가면은 캐롤이 울려 퍼지고 있었고 그냥 길거리 가면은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다들 그랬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 보내고 있습니까? 오늘 메리 크리스마스 들으신 기억 있으세요? 거의 없으실 거예요. 옛날 같으면은 지금 뭐 길거리 지나다니면은 뭐 징글벨부터 메리 크리스마스, 성탄의 의미에 대해서 계속해서 찬양이, 기쁜 노래가 정말 즐거움이 넘쳤다면 지금은 오늘 그냥 수요일 날로 그냥 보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마귀는 이 마지막 때에 더욱 하나님으로부터, 이 복된 소식으로부터 우리를 멀리 떨어뜨려 놓으려고 발버둥치고 애쓰고 수고합니다. 정말로 열심히 이 복음을 잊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유혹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경계하고 또 주의해야 되겠습니다. 이때 더욱 예수님을 기념하고 기억하기를 응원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살아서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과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죄로부터 해방의 길은 아직도 진행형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지켜내는 자가 최후 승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끝까지 우리 평생에 복음을 지킬 수 있는 주의 거룩한 영적인 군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